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광주 무등산 원효사에서 창립 십오 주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식전 행사로 천도스님과 함께하는 환경명상절 백팔 배를 진행하였습니다. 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 공동대표이신 담준스님의 사회로 시작된 행사에는 오백여 명의 회원과 내외빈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일부 기념식에서는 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의 연혁을 나무숲 햇빛발전협동조합 김영관 이사장님께서 낭독을 하셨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사월 십구일 창립 이후 십오 년 동안 한결같은, 한결같이 불교 환경운동을 지속적으로 펼쳐왔음은 물론이고 불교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 정진해온 발걸음이었습니다. 광주 전남 불교환경연대는 자연과 조화로운 삶, 세상과 함께하는 삶, 그것을 지향하면서 자연환경을 지키고 보존하고 세상의 아픔과 고통에 가늠의 손길로 귀 기울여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에는 양림동 펭귄마을에 나무숲 센터를 열고 사무실과 수행관, 그림단마을, 청소년 환경교육센터 나무숲, 그리고 나무숲 텃밭을 조성했습니다. 현재 청소년 환경교육센터 나무숲, 녹색불교 아카데미, 나무숲 햇빛발전 협동조합 이 세 개 부설 기관을 두고 있습니다.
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 상임대표이자 원효사 주지 해청스님께서 인사말을 통해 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는 내면적으로는 녹색 사찰운동, 외면적으로는 시민사회연대 활동을 활용하여 불교환경운동을 통해 불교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자 역할을 맡아왔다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결같이 마음 따뜻하게 후원해주시며 응원해주신 광주 전남 지역 사찰 스님들과 오백여 명의 회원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 나무숲 센터를 건립해서 스스로를 탁무하고 연대와 교류의 장으로 개방해서 지역사회와 불교계에 소중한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시민과 불자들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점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불교환경연대 상임대표 법만스님께서 격려사를 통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지난 십오 년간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생태 감수성을 채워주는 활동과 광주 전남 지역의 환경에 적극 대응하며 부처님의 연기사상, 생명존중으로 기후위기 상황에 놓인 환경을 극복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예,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다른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에, 부처님 말씀에도 어, 내 개인이 청정하면 어, 사회가 청정하고 또 사회가 청정하면 이 법, 에, 지구가 또 어, 청정해지고 또 지구가 한 지구가 청정하면 이 온 우주가 어, 청정하다고 했습니다.
광주불교연합회장 도성스님께서 격려사를 통해 또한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적극 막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축사는 광주광역시 이정선 교육감님, 광주불교연합회 김대원 신도회장님, 광주 엔지오 시민재단 정영일 이사장님께서 축하의 말을 전해주셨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광주불교환경연대는 법일스님, 시각스님, 무등스님께 공로패 수여식을 진행하였으며 도계스님, 유복춘, 정승혜, 김문희님께 감사패를 전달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배아현님을 비롯해 성악가 박현님, 가수 김상훈, 정진화님 등의 축하 공연으로 참가자들과 함께 즐기는 어울림 마당이 되었습니다. 이 부에서는 사찰음식 명장 정관스님의 사찰음식 맛데이가 진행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이천육백 년 전에 환경운동을 하신 분입니다.
정관스님께서 평소 내 자신을 보지 않고 환경 문제에 관하여 많은 노력을 했지만 자신을 바라보고 자성을 밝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으며 재생 가능한 음식을 만들어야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념식이 끝난 후에 원효사 잔디마당에서 정관스님의 연잎밥과 사찰음식을 음미하였습니다. 광주전남 불교환경연대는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원효사에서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지향하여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